주택관리사 민법 몇 년씩 걸릴 필요 없습니다. 집중해서 단기 합격, 합격에 필요한 만큼만 공부하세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으면 장진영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뉴엠 주택관리사가 합격을 함께 합니다. 주택관리사 1차 과목 민법은 민법 조문과 판례가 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민법 조문, 즉 민법이 규정하고 있는 내용을 먼저 파악하시고 다음으로 그와 관련된 판례를 공부하셔야 합니다. 민법 조문은 처음 법을 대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용어와 개념이 생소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수업을 들으시면서 용어부터 하나하나 익히시고 그리고 그 용어에 대한 개념 파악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체 문장이 이어지는데 그 문장에서 어느 부분이 틀린 것인가를 찾는 문제입니다. 시험은 대부분 옳은 문제를 고르는 것도 있지만 틀린 걸 찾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틀린 지문을 찾기 위해서는 하나하나의 용어와 개념이 연결되는 문장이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시험에 출제되는 유형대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민법은 우선 기본 강의부터 충분히 들으시고 그리고 요약 및 문제풀이 강의로서 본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 법 과목이라는 생소한 과목을 처음 대하실 때 어렵게 느껴지지만 용어와 개념 파악을 하고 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고 전략 과목으로서 고득점을 노릴 수 있는 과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년과 같이 민법 40문항 중 총칙에서 24문제 60%가 출제되고요. 물권법 8문제, 채권법 8문제 해서 16문제, 40%가 물권, 채권에서 출제되고 있는 건 예년과 같습니다. 총칙 24문제 중에서는 약 20문제 정도를 득점하시는 걸 목표로 하셔야 되고 물권법 8, 채권법 8문제 중에서는 각각 5문제씩 득점하셔서 10문제 가까이를 득점하셔야 됩니다. 30문제를 득점하시면 70점이 되는데요. 어느 한 부분에서 고득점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총칙, 물권, 채권법을 고루고루 득점하셔서 60점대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따라서 뉴엠 강의 중에 총칙은 어느 부분이, 물권채권법은 어느 부분이 집중적으로 출제되는가를 최근 10년간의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강의 시간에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출제 빈도가 가장 높은 부분을 중심으로 공부하시고 출제 빈도가 낮거나 출제 비율이 낮은 부분은 과감히 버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출제 범위를 줄여나가면서 출제 빈도가 가장 높은 부분, 제가 강의 시간에 말씀드리는 부분을 집중해서 공부하셔서 60점대의 득점을 목표로 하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관리사 민법 몇 년씩 걸릴 필요 없습니다. 집중해서 단기 합격, 합격에 필요한 만큼만 공부하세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으면 장진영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뉴엠 주택관리사가 합격을 함께 합니다.